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오늘은 2023년도 장애인기능경기대회 전국대회 교정문제, 오늘은 두 번째 해설을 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7번 문제부터죠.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먼저 내용을 한번 읽어봅시다. 자, 그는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향을 한 개피 집어들어 향꽂이에 꽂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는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향을 한 개피 집어들어 향꽂이에 꽂았다. 찾으셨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바로 여기서는 한 개피, 뭐, 요 향을 한 개피, 뭐, 이 개피는 이렇게 가늘고 긴 이제 막대 형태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뭐, 담배 한 개피, 뭐, 성냥 한 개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정확한 표기는 개피가 아니라 개비입니다. 개비, 한 개비, 두 개비, 뭐, 그렇게 얘기하죠. 또 우리는 담배를 뭐 한 가치, 두 가치 이렇게도 얘기하잖아요. 그것도 아니죠. 담배도 한 개비, 두 개비, 이거지. 가치도 아니고 또 개피도 아니다. 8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같이 읽어 내용 볼까요? 자, 위험을 무릅쓰고 곤경에 처한 사람을 대하는 소방관의 가륵한 정성에 나는 마음이 뭉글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위험을 무릅쓰고, 자, 무릅쓰고 할 때 받침이 비읍으로 되어 있습니다. 비읍. 그럼 처한 사람을 대하는 소방관의 가륵한, 가륵한 맞나요? 좀 어색하죠? 나는 마음이 뭉글했다. 뭉글했다. 답 찾으셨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자, 여기 여러분들 좀 애매한 것들이 몇 군데 나오긴 하지만 확실히 아는 게 나오죠. 예, 가륵한이 아니라 갸륵한이죠. 예, 갸륵한. 예, 그렇죠. 예, 얼굴이 갸름하다 할 때처럼 갸륵하다. 예, 가륵하다를 갸륵하다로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거, 무릎 쓰다 할 때요, 이 무릎, 이거 피읍 받침으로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 예, 요거 그냥 비읍 받침 이거 맞죠? 이거 무릎 쓰다 피읍이 아니고 비읍이라는 거 좀 아시고요. 그 다음 마음이, 예, 뭉글하다, 뭉클하다. 예, 뭉클은 좀 강한 거센 표현이죠. 예, 우리나라 형용사들은, 예, 좀 거센 발음, 센 발음, 예사소리 이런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오죠. 이 뭉글하다, 뭉클하다 다 가능합니다. 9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이번에는 자, 두루마리 화장지가 떨어져서 예, 슈퍼에 가서 사야 한다. 자, 여기서 두루마리, 예, 이게 또 둘둘 이렇게 말려져 있죠. 두루마리 화장지가 떨어져서 슈퍼, 예, 슈퍼라고 되어 있어요. 슈퍼에 가서 사야 한다. 자, 어떤 건지 답을 찾으셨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속아 넘어가기 쉽죠? 이 둘둘 말려 있다고 해서 두루말이가 아니라 두루말입니다. 그냥 발음 나는 대로 말이, 두루마리 화장지죠. 예, 요거 헷갈리기 쉽죠. 그 다음 슈퍼는 이거 맞아. 이걸 또 슈퍼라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 야여요유 이게 발음이 안 되는 외래어는 지읒과 치읒 다음에요. 지읒과 치읒이랑 같이 쓰일 때는 야여요유 안 되죠. 뭐 장르가 아니라 그냥 장르. 그 다음에 모차르트가 아니라 모차르트. 예. 환자 차트가 아니라 환자 차트. 이렇게 표현된다는 거, 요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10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형이 어린 동생의 옆구리를 간지르니 동생은 참기 힘들다는 듯 웃음을 터트렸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형이 어린 동생의 옆구리를 간지르니, 아이 자꾸 막 간지럽게 했나 봐요. 그죠? 동생은 참기 힘들다는 듯 웃음을 터트렸다. 답 찾으셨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자, 이것도 속기 쉽죠. 간지르다 없습니다. 간지르다가 있다면 간지르니가 되죠. 그러나 우리나라 사전에 간지르다 없습니다. 그럼 뭐가 표준어죠? 예, 간질이다입니다. 예, 간질이다. 자, 간지르다 없고요. 간질이다. 예, 요거랑 비슷한 게 뭐냐면 추스리다 없습니다. 추스리다 말 없고요. 추스르다죠. 예, 또 뭐 어린아이를 구슬르다 안 돼요. 구스르다란 말 없어요. 구슬리다. 마찬가지로 간지르다는 없고요. 간질이다. 예, 요런 단어들 잘 챙겨 주셔야 돼요. 간지르다는 없고 간질이다가 있고요. 추스리다는 없고 추스르다가 있고요. 구슬르다가 없고 구슬리다가 있다라는 것. 이런 것도 잘 챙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 터트렸다, 터트리다. 이것도 뭐 터트리다냐 터뜨리다냐 뭐 이런 고민을 할 텐데 이거는 둘 다 가능합니다. 터뜨리다도 되고 터트리다도 되고. 예, 그래서 이거는 터트렸다 뭐 이상이 없기 때문에. 자, 11번으로 넘어갑시다.
그 소년이 웃을 땐 지그시 내다뵈는 하얀 덧니가 사랑스러웠다 라는 내용인데, 자, 봅시다. 소년은 웃을 때만 지그시, 발음도 하는 대로 지그시라고 되어 있고요. 내다 배는 배, 보이 배자죠. 하얀 덧니, 자, 덧이라고 되어 있어요. 덧이가 사랑스러웠다 하고 되어 있습니다. 답을 찾으셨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여기서는 덧니 할 때요, 두 번째 음절이 그냥 이가 아니라 니은이 있는 니가 돼야 됩니다. 덧니, 송곳니, 어금니, 뭐 앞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전부 다 니은이 있는, 그냥 우리가 그냥 뭐 이 치아, 뭐 이거 그렇죠. 이빨 뭐 이거 할 때 이 그냥 이죠. 근데 여기서 덧니 또 뭐 송곳니 이때는 니은이 들어가 있는 니가 됩니다. 어머니 할 때 니. 그래서 덧니도 그냥 덧이가 아니라 예, 그냥 니은이 있는 덧, 니 이렇게 표기를 해야 되고요. 자, 여기서 지그시. 자, 여러분 지긋이와 지그시가 있죠. 요것도 구분을 잘 하셔야 되는데, 지긋이 요거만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긋이라고 쓸 때는 뭐냐면, 우리가 나이가 이제 지긋하게 드신 분들이 있잖아요. 예, 나이가 지긋이 들었다. 이럴 때가 지긋이입니다. 지금 나이가 지긋이 들어 보이는 한 중년 남자가 찾아왔다. 뭐 이런 말을 할 때에 지긋이, 나이가 지긋하게 든 거, 그건 지긋이고요. 그 다음에 또 지긋이가 언제냐면 이 끈지게, 예, 우리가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좀 인내를 가지고 이 어떤 이 끈지게 붙어 있는 거 있죠. 예, 그러니까 어떤 아이가 뭐 어른신이 뭐 얘기하는 것에 막, 예, 지그시 앉아서 듣고만 있었다 할 때 이렇게 끈지게 앉아서, 예, 끈지게 앉아서 그 말을 다 듣고 있었다. 뭐 이럴 때가 지긋입니다. 그래서 지긋이는 나이가 지긋하게 들었을 때 지긋이, 그 다음에 어떤 끈지게, 예, 끈지게라는 의미를 갖고 있을 때가 지긋이. 그 외에는 다 지긋이라고 보면 됩니다. 뭐 눈을 지그시 감았다. 누구의 누구의 손을 지그시 붙잡고 놓지 않았다 등등. 그렇죠? 자, 여기서도 예, 지그시 내다뵈는, 자, 요것도 뭐 어떤 나이가 지긋하다는 의미도 없고 뭔가 뭐 이 끈지게, 뭐 끈지다라는 그런 의미도 없죠. 그러면 지그시가 맞다라는 거. 그다음에 사랑스러웠다죠. 이거 사랑스러웠다 그러면 안 돼요. 이 사랑스럽다, 럽다, 럽다에서 비읍은 우로 바뀝니다. 예, 그래서 사랑스러워서, 사랑스러우니, 예, 아름답다, 아름다우니 그러지 아름다웠다 그러면 안 됩니다. 12번 넘어갑시다.
자, 그는 팔 한 짝에 기부스를 대고 들어 누웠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고민하시는 거, 기부스 이거 맞나요? 그 다음에 들어 누워, 발음 나는 대로 들어 누워 맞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자, 여기서는 기부스가 아니라 깁스죠. 깁스. 냅킨이 아니라 냅킨이죠. 네, 그렇죠. 이런 것도 기부스가 아니라 깁스다. 네, 그리고 냅킨이 아니라 냅킨이다. 근데 이제 케이크 같은 경우는 또 그 케이크 아니라 케이크죠. 네, 이런 것들, 어떤 것들은 길게 쭉 풀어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아주 그냥 깁스, 뭐 기부스가 아니라 깁스, 냅킨 아니라 냅킨, 뭐 이런 식으로 줄여 쓰는 것도 있으니까 나름대로 잘 챙겨 주시고요. 들어 눕다, 그거는 말 그대로 들어 누워, 네, 그대로 표기하시면 된다라는 것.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